모든 사람을 위한 행복수성, 수성구청 소식지 속의 코너 친밀한 수성을 소개합니다. 수성구청 여자 태권도부가 한국실업 최강전 전국 태권도 대회에서 여자부 종합 우승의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조성호 감독과 김재학 코치를 필두로 김보미, 정혜진, 홍지양, 임소라, 최윤정, 황지혜, 유경민, 신민지 선수들이 똘똘 뭉쳐 이뤄낸 눈부신 결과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과연 잘 할 수 있을까라는 큰 기대 없이 지난 2015년 창단한 수성구청 여자 태권도부는 국내 대회 우승 14회 등 그야말로 입이 떡 벌어지는 성과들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그 원동력에는 남다른 팀워크가 있는데요. 다른 선수단이 신기해할 정도로 팀 분위기가 좋아 시너지 효과처럼 실제 경기에서 뛰어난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긍정적인 여세에 힘입어 다가오는 2019 전국체육대회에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훈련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한편 매주 토요일 수성구미 운동장 등에서는 주말의 시작을 알리는 열띤 축구 경기가 열립니다. 수성구청 직원 45명으로 구성된 수성구청 축구동호회는 함께 뛰고 땀 흘리며 축구라는 공통된 취미생활을 통해 직원 간의 유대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수성구청 자매도시인 군위, 예천, 울진과의 친선 축구 교류전을 통해 스포츠를 통한 도시 간의 소통에도 앞장서고 있는데요. 단순한 취미를 넘어 운동을 통해 동료애를 강화하고 일상 속 스트레스를 해소함으로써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채워가는 수성구청 축구동호회. 소확행을 만들어가고 있는 이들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읽어주는 행복수성의 목소리 자원봉사자 서혜정이었습니다.